지난번 그 9월 9일 환노위 전체회의 때 장관께서는 이 문제에 관해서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런 부분을 더 공부하고 역사적 사실과 각계의 말씀 이런 부분들을 더 공부해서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발언하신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맞죠?
네.
네, 네, 그로부터 9월 9일이니까 거의 한 달 가까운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아까 우리 위원님들께서 말하는 취지를 다 들으셨을 테니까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로 생각을 좀 많이 가다듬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 문제에 관해서 한번 장관님의 입장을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맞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일제시대의 일본의 지배에 대해서 매우 가슴 아프게 생각하시고 우리 민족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피해를 남긴 데 대해서 우려하시는 심정은 저 또한 같습니다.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존심 그리고 우리 민족의 생존이 중대한 침해를 받았다는 점에서 의원님들이나 뭐 저나 생각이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국적 문제를 직접 물으셨는데 국적이라는 것이 무엇을 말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도 제가 공부를 뭐 여러 가지를 해보면은 국적이라는 것은 대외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해외에 나갈 때 여권에 표시되는 것 또는 국적이 꼭 필요한 어떤 사법 시험을 본다든지 뭐 학교의 설립 과정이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필요한 경우에는 또 국적이 명기될 수밖에 없고 그 명기된 모든 사실은 일본 제국의 여권 뭐 이런 식으로 다 표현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적인 기록과 또 당시 우리나라와 맺은 조약 또는 일본의 법률 또 조선 총독부의 재령 이런 어느 곳에서도 대한민국의 국적이라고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역사적 사실은 그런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조선 민족, 우리 대한민국의 민족이 없어진 건 아닙니다. 국적을 아무리 일본 국적이라고 자기들이 여권에 서도 손기정 선수께서 가슴에 일장기를 붙여도 일본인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우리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손기정 선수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유니폼에 일장기가 붙었다. 그러니까 그 메달 딴 거는 일본 메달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우리 민족의 가슴과 정신과 이 혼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못하거나 또는 오히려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
자, 장관님, 그 발언을 조금 요약해서 예, 간단하게 질문이 복잡한 질문은 아니거든요. 얘기를 좀 해주시죠.
요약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기가 너무 기니까 간단하게 줄여. 자, 임자 의원님, 예, 발언, 네.
저는 위원장님 말씀처럼 이 문제는 매우 제가 공부를 그동안 하고 오늘 또 아침까지 새벽까지도 하고 어제도 12시 넘게까지 제가 공부도 하고 전문가들 말씀도 들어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 개인이 감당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의원님들 모두를 만족시킬 만한 답변을 드릴 능력은 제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견해도 너무 다르고 또 사실관계가 어떠냐 하는 것을 뭐 당시 여권을 찾아본다든지 당시에 법률이나 재령을 찾아본다든지 호적을 찾는 이렇게 해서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요. 그 당시에 일본 제국의 지배 범위가 대만의 경우도 있는데 또 그 다음에 사할린 경우도 있고요. 우리 한반도도 있고 이런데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일본 제국주의가 침략을 해서 자기들의 군사력으로 지배하고 있던 곳은 모두 일본 국적을 강제한 겁니다. 우리가 일본 국적 취한 게 아닙니다. 그 강제하고 그러면서도 일본 내지인보다 우리 대한민국 민족은 차별받고 선거권도 없고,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국적이라는 문제하고 이 민족이라는 문제하고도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제국의 국적을 우리한테 강제로 덮어 씌웠다고 해서 우리 민족이 일본 민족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족은 오히려 일본의 침략 때문에 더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고 민족 정신이 더 강해지고 더 우리 한글을 사랑하고 하는 이런 많은 그 사례가 있고 또 박해받았던 우리 주시경 선생이든지 뭐 손기정 우리 선수든지 많은 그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이 국적을 우리 한반도에 강제하고 이렇다고 해서 우리 한민족 정신이 약해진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해졌다. 독립운동도 더 강해졌다. 저는 그렇게 주 기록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 가지고 이제 1965년 한일 기본조약 2조 이미 무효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해석상의 차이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연구 논문도 제가 여러 편 읽어봤는데 일관되게 그 당시에도 양국 간의 합의는 못했고 다만 1945년 일제 패망 이후에는 당연히 일본 국적은 끝나버린 거죠.
여전히 일본 국적이네요. 그러면.
아니죠. 끝난 거죠.
맞잖아요.
끝나고 그 다음에 미군정이 왔습니다.
국적은 일본이고 민족은 민족이다.
자,
이 얘기잖아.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정혜경 의원님 발언할 때는 좀 들어보시고, 대신 우리 저 장관님
그래서 이 문제는 위원장님께서 이제 시간을 짧게 하시라고 그러지만 요약하면은
발언을 좀 요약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해 주세요.
이렇습니다. 예, 그럼 요약을 하겠습니다. 요약을 하면은 이 문제는 매우 복잡한 문제입니다. 국적이 어디냐 하는 것이 사실의 관계와 법령의 관계와 또 조약의 문제와 이게 다 다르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뭐 교수, 담당 교수들, 전문가, 학자, 서적 이런 걸 봐도 제 개인의 힘으로 간단하게 결론 내릴 수 있는 수준도 안 되고 저도 또 뭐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딱 떨어지게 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국회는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권위 있게 이 문제를 가지고 조사도 하시고 공청회도 하시고 청문회도 하시고 특별한 위원회를 꾸려가지고 얼마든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한과 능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 개인 보고 이 국정감사 앞이나 또는 뭐 인사청문회 할 때 짧은 시간에 단답으로 답해라 이렇게 하시면은 이게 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제가 말씀드리면 같은 일이 계속 반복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오늘 위원장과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저의 이 진정한 말씀에 대해서도 한번 고려해 주셔서 차후에 이 문제를 가지고 저 개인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국회 차원에서 이 문제를 정리하는 정말 진지한 입법부 차원의 노력과 조사와 또 연구와 그 국민들과의 공청회 이런 부분들을 진행해 주셔서 결론을 내려주시면 저는 그거 따르겠습니다. 제가 뭐 안 따를 아무런 이유도 없고요. 저는 그래서 의원님들께서 우려하시는 것은 김문수가 완전히 뭐 이게 민족 정신이 없는 사람 아니냐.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민족주의 때문에 학교에서 제적도 당하고 뭐 여러 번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한테 민족 정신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일제시대 때 국적이 뭐냐 이렇게 질문하실 때 사실상 여권이나 여러 부분에는 일본으로 돼 있다는 것이 그 당시의 역사적 기록이라는 이 점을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그 당시 여권의 기록에 일본으로 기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몰라서 우리 의원님들이 물어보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질문하는 취지를 잘 알고 거기 맞게 답변을 하셔야지. 네, 우리 김태선 의원님.
이 자리가 또다시 뭐 인사청문회 자리가 된 것 같아서 좀 유감인데, 뭐 퇴장 조치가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이 발언 듣고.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으니까 그에 좀 덧붙이자면, 저희가 집중하는 게 그렇게 일본이 강제로 침탈했기 때문에 이게 불법이라는 겁니다. 그게 잘못됐다고 지적하는 거고요. 그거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희는.
그에 가서 의원님 생각하고 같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발언권 듣고, 발언권 얻고 말씀하세요.
자, 의원님들 발언권을 얻어서 말씀하시고 만약에 발언권을 얻지 않고 말씀하시면 예, 퇴장시킬 수 있습니다.
발언권 얻고 말씀하세요. 발언권 듣고 인정. 발언권 듣고 인정하세요.
을사늑약에 대해서 부인할
자, 이미자 의원님 발언 중단해 주시고 김태선 의원님 발언 계속하세요.
지금 여전히
자, 김태선 의원님 발언 계속하세요.
제가 발언 듣고 말씀하세요.
네.
발언 저 좀 하겠습니다.
자, 이미자 의원님 발언 방해하지 마세요.
한국말하고 우리가 듣는 말이 달라요? 분명히 그게 했잖아요.
자, 발언 듣고 발언권 얻어서 말씀하세요. 예. 자, 김태선 의원님 발언하세요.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왜 이 부분에 사과를 안 하냐고요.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게 저희가 듣는 거랑 여당 의원들이 듣는 게 똑같은데 그렇다고 하면 사과를 하셔야죠. 그걸 인정하셨으면 사과를 하셔야죠. 근데 그런 사실을 인정하지만 사과를 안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집에 강도가 들어왔어요. 강도가 들어와서 집주인을 결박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강도가 동사무소에 가서 등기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내 집이라고 우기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김문수 장관께서 뭐라 하냐면 그건 강도 집이다. 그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불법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 라는 너무 자명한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인정 안 하고 부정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거는 이게 민족이고 국적이고 그거 누가 모릅니까? 저희가 얘기하는 건 그 당시에 침탈된 과정이 불법이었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우리 그 국적 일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걸 인정하신다면 사과를 했어야죠. 그리고 지금 들어보면 말씀하신 거는 이제 인정을 못하겠고 또다시 시간을 더 끌자는 것밖에 안 돼요. 지난번에 공부해보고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지금도 다시 국회에서 논의 좀 해달라. 저는 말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는 건 또 답변 회피하신 거고요. 저희는 이런 상태에서는 국정감사 진행할 수 없다고 봅니다. 저는 김문수 장관님 퇴정을 요청드립니다.